드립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주님께 사랑하시는 은혜동산교회 기도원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셨사오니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와 귀한 종이 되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껏 기쁘게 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은혜 감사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습니다. 손길 손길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경제적으로 환경적으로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이 기업인 줄 믿습니다. 어려운 때 풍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멘.
드려지는 손길에 하나님이 하늘을 여시고 축복하시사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마음껏 채워주시고 그리하여 주의 사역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 향기로운 예물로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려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지금은 교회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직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겠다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종들과 섬기는 교회들과 우리 동행예술선교회와 은혜동산교회 기도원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